사람들은 말한다. 관계가 어렵다고. 그런데 가만히 보면 관계가 우리를 흔드는 게 아니다. 그 관계에 내 마음을 전부 걸어버린 순간부터 흔들림이 시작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고통은 바깥에서 오는 게 아니라 매달림에서 자란다고. 답장이 늦으면 괜히 마음이 먼저 달려가고 말투가 조금 차가우면 혼자 의미를 찾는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관계가 아니라 내 마음이 지쳐 있다. 사랑은 전부를 주는 게 아니라 나를 잃지 않는 것이다. 중도는 차가움이 아니라 균형이다. 너무 가까워도 숨이 막히고 너무 멀어도 마음이 불안해진다. 관계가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는 거리, 그 정도면 충분하다. 인생엔 스쳐가는 사람이 많다. 그걸 실패로 느끼면 마음이 계속 무거워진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머물 인연과 흘러갈 인연을 구별하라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끝까지 품으려 한다. 상처 주기 싫어서 혹은 미움받기 싫어서. 하지만 그 마음이 결국 내 숨을 먼저 좁힌다. 흘려보낸다는 건 미워한다는 뜻이 아니다. 맞지 않는 온도를 인정하는 것이다. 그 인정이 오히려 관계를 깨끗하게 한다. 놓아야 들어오는 인연이 있다. 그건 이름이 아니라 자리의 문제다. 말 한마디가 마음에 꽂히는 날이 있다. 그 순간의 아픔은 어쩔 수 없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다. 그 말을 계속 꺼내보고 되감고 해석하면서 마음이 스스로 상처를 키운다. 부처님은 독화살 이야기를 남겼다. 누가 쐈는지 따지기 전에 먼저 뽑아야 한다고. 첫 화살은 상대가 쏠 수 있다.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내가 나에게 쏘기도 한다. 상처는 인정하면 줄어들고 되새기면 커진다. 그래서 마음은 기억보다 회복을 먼저 선택할 때 가벼워진다. 모든 관계가 깊어야 한다는 말은 그럴듯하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깊어지면 마음이 쉴 자리가 없다. 깊은 관계는 아름답지만 동시에 무겁다. 기대도 커지고 실망도 커진다. 반면 가벼운 인연은 여백을 준다. 인사만 나눠도 괜찮고 오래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다. 얕음은 부족함이 아니라 방식이다. 가벼운 관계가 있어야 정말 소중한 관계도 오래 갈 수 있다. 모든 것을 깊게 만들 필요는 없다. 그게 오히려 지혜다. 이해받지 못해도 부족한 게 아니다. 마음을 열었는데 반응이 다를 때가 있다. 그 순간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상하게도 내 탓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인연마다 담을 수 있는 깊이가 다르다고. 같은 물도 그릇에 따라 다르게 담긴다. 넘친다고 해서 물이 틀린 게 아니다. 그릇이 그만큼인 것이다. 이해받지 못해도 나의 감정이 잘못된 건 아니다. 그저 그 사람의 그릇이 지금은 거기까지일 뿐이다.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관계는 내가 나를 이해해주는 일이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고 거리는 냉정이 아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늘 붙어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자주 확인하고 계속 묻고 놓치지 않으려 애쓰면 처음엔 사랑 같지만 어느 순간 불안이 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집착은 사랑이 아니라고. 그리고 거리는 냉정이 아니라 존중이라고. 두 나무가 너무 가까우면 함께 시든다. 적당한 거리는 각자를 살리고 관계도 살린다. 거리를 두는 건 멀어지는 게 아니라 오래가는 방식을 찾는 일이다. 기대가 커질수록 관계는 쉽게 무너진다. 관계가 흔들릴 때 사람은 상대를 고치려 한다. 그런데 대부분 그 과정에서 지치는 쪽은 나다. 부처님이 말한 고통의 씨앗은 해야 한다에 있다. 이래야 해, 저래야 해가 많아질수록 관계는 자연스러움 대신 부담이 된다. 기대를 낮추면 관계가 좋아진다기보다 내 마음이 덜 소모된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때부터 관계가 다시 흐르기 시작한다. 침묵은 포기가 아니라 선택이다. 말해야 풀린다고 믿는 순간이 있다. 그래서 불필요한 말이 늘어난다. 부처님은 때로 침묵으로 답했다. 말이 오히려 마음을 흐리는 순간이 있기 때문이다. 모든 말에 반응하면 마음은 늘 상대 손에 잡힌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다. 휘말리지 않는 힘이다. 그리고 그 힘이 관계를 망치지 않게 붙잡아줄 때도 있다. 경계가 흐려지면 갈등이 시작된다. 갈등은 갑자기 터지지 않는다. 대부분 경계가 흐려진 채로 오래 쌓인다. 처음엔 내가 좀 더 해주지로 시작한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나도 모르게 된다. 경계는 벽이 아니다. 관계를 오래가게 하는 선이다. 선이 있어야 존중이 살아남는다. 존중이 있어야 마음이 편해진다. 끊는 것과 내려놓는 것은 다르다. 부처님은 인연을 끊으라 하지 않았다. 다만 매달리지 말라고 했다. 매달림은 끝난 것을 붙잡는 일이다.
변하지 않는 것에 기대를 거는 일이다. 그러다 보면 마음은 점점 더 지친다. 인정은 항복이 아니라 해방이다. 손을 펴면 남을 인연은 남는다. 떠날 인연은 떠난다. 그 자연스러움이 오히려 마음을 살린다. 사건보다 해석이 마음을 만든다. 같은 행동도 사람마다 다르게 느낀다. 답장이 늦으면 누군가는 기다리고 누군가는 불안해진다. 차이는 행동이 아니라 해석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고. 관계에서 가장 무서운 건 사실이 아니라 추측이다. 추측이 커질수록 마음은 쉽게 흔들린다. 해석을 바꾸면 현실이 바뀐다기보다 내 마음의 온도가 달라진다. 많은 관계보다 편안한 관계 하나가 더 깊다. 넓은 인맥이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많을수록 마음이 자주 분산된다. 부처님의 지혜는 단순하다. 모든 관계를 잘해낼 이유는 없다고. 편안한 관계 하나면 마음은 충분히 따뜻해진다. 가면 없이 있어도 괜찮은 사람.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 그런 인연 하나가 사람을 오래 지켜준다. 실망은 기대의 그림자다. 사람에게 실망했다는 말 뒤엔 기대가 숨어 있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다. 우리는 상대에게 역할을 준다. 이래야 해라는 기준을 마음속에 만든다. 그리고 기준이 무너지면 상대를 탓한다. 부처님은 기준을 내려놓는 쪽에서 마음이 가벼워진다고 했다. 실망은 상대가 아니라 내 기대에서 시작된다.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관계는 조금 덜 아프다. 시험은 관계를 더 불안하게 만든다. 관계를 시험하는 순간이 있다. 일부러 연락을 끊고 반응을 보는 식이다. 시험은 사랑이 아니라 불신의 방식이다. 상대는 모르는 싸움을 한다. 그래서 결과가 좋아도 찝찝하고 나쁘면 상처만 남는다. 부처님은 인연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다. 시험이 남기는 건 확신이 아니라 피로다. 관계는 시험으로 깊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솔직함이 관계를 살린다. 멀어짐은 나약함이 아니라 지혜다. 모든 관계를 지킬 필요는 없다. 특히 반복해서 마음을 닳게 하는 관계라면 더 그렇다. 부처님은 말했다. 상처를 주는 인연에서 멀어지는 건 도망이 아니라고. 관계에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어떤 노력은 자학이 된다. 자비는 타인에게만 쓰는 말이 아니다.
내 마음에도 적용되는 말이다. 나를 지키는 선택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놓아주면 관계는 본래 자리로 돌아간다. 모래를 쥐면 빠져나간다. 펼치면 머문다. 관계도 그렇다. 불안해서 잡을수록 숨이 막힌다. 부처님의 무소유는 냉정이 아니다. 자유를 주는 방식이다. 놓아줄 때 남을 인연은 남는다. 떠날 인연은 떠난다. 그 흐름을 인정하면 마음도 제자리를 찾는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다. 미움받지 않으려 하면 마음은 늘 긴장한다. 거절을 못하고 싫은 티를 못 내고 스스로를 뒤로 미룬다. 부처님은 중도를 말했다. 친절하되 나를 지키는 선이 필요하다. 모두에게 사랑받는 삶은 없다. 대신 나를 잃지 않는 삶은 가능하다. 그 차이가 관계의 질을 바꾼다. 마음이 서야 관계도 선다. 관계를 먼저 세우려 하면 마음이 무너진다. 무너진 마음은 관계를 왜곡한다. 불안하면 의심이 되고 상처가 있으면 말이 다르게 들린다. 부처님은 마음을 먼저 돌보라고 했다. 빈 컵으로는 아무것도 줄 수 없다. 마음이 채워져야 관계도 건강해진다. 이 인연이 나를 키우는지 닳게 하는지. 관계가 흔들릴 때 기준은 복잡할 필요가 없다. 한 가지 질문이면 된다. 이 인연이 내 마음을 키우는가, 닳게 하는가. 키우는 인연은 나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끈다. 닳게 하는 인연은 나를 계속 작게 만든다. 부처님은 지혜로운 선택을 말한다. 끊지 못해도 거리는 바꿀 수 있다. 그 조절만으로도 마음은 훨씬 편해진다. 평온은 선택에서 시작된다. 사람이 평온을 준다고 믿는다. 하지만 사람은 늘 변한다. 그래서 외부에서 평온을 찾으면 흔들림도 함께 온다. 부처님은 정념을 말했다. 마음을 어디에 둘지 선택하는 힘. 평온은 선물이 아니다. 어떤 관계에 마음을 쓰지 않기로 했는가, 어떤 말에 반응하지 않기로 했는가, 그 작은 선택이 쌓여 만들어지는 방향이다.